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날씨가 많이 춥네. 이건 진짜 춥다. 이야, 북한 사람들이 최고 관광지, 좋아하는 관광지가 대한민국 국방부랍니다. 여러분 안 웃기나? 저 국방부가 저 관광 이게 뭐고 통일되었나 벌써? 완전 개판이다. 진짜로 막 국방부도 개판이고 나라 꼬라지도 개판이고 문재인도 개판이고 추미애도 개판이고 그렇다 막. 문재인 진짜 치사하다. 솔직히 남자답지 못하다. 나이는 뭐 내보다 한 살 많지만은 정말 진짜 비겁한 놈이다. 오죽하면 저거 학교에서 그 어린 학생들이 창피스럽다 하겠노. 참. 그래도 얼마 이거네 귀 막히고 저 눈 감고 이러니까 막 안 듣긴다 모른다. 저 수많은 범죄를 저지른 게 완전 슬슬 목을 졸라온다 이가. 그래 뭐 어째 되노? 윤석열 날라보야지. 대한민국 법을 없애버야지. 그래서 저 달조 있나 달조. 달조 여러분 거꾸로 하면 뭐 어째 되노? 달조. 달조 저 추미애 저거 다 앞장시야가 있지. 저 무식한 게 또 시기대로 잘한다 저거는. 저기 참 술만 잘 처먹는 게 아니고 있지. 진짜 무식하다. 비겁하다. 죄를 지으면 이제 당당하게 죄를 받아라. 서민들 보면 조그만한 죄를 지도 씨발 벌로 주고 징역을 살리고 다 하면서 너는 뭐고? 미친 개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너가. 어이 추미애 아들, 너 일마 비급하다. 니도 일마 문재인처럼 진짜 비급하다. 너엄마처럼 비급하다. 너엄마가 뭐고? 씨발 뭐 육하원칙을 안와? 육하원칙을 지키나 뭐고? 뭐 죄 없는 사람 다 잡아가 다 내라보고 너끼리 씨발 막 북한하고 통일하려카나. 그런 엄마를 두서 좋나? 행복하나 얼마? 온 국민들 남자라면 일마 그거 가가지고 일마 그것도 옛날처럼 틀린다 이가. 그 꼴랑 씨발 이십 몇 개월 그것도 못 차고 이제 오만 특혜를 다 받고 일마. 그게 뭐고 이 새끼야. 네 자식들한테 일마 네 일마 결혼해가 자식들한테 일마 그런 이야기 할 끼가. 우리 엄마 덕 많이 봤다면서 우리 엄마 치마폭이 사이가 이태께 안 살아왔나 하면서. 너 엄마 죽고 나면 씨발 추미애 죽고 나면 니 뭐 잘래? 너 새엄마한테 이야기할 끼가. 이 새끼가 진짜 정정당당하지 못하다. 추미애 저런 기 씨발 육하원칙도 모르는 저런 기 법무부 안 찬 장관으로 안 찬 근마그 누구? 새끼가 진짜 쪽팔린다. 그 추하다 그 새끼가. 이 대한민국의 공직자들 비급한 놈들 진짜 많다. 막 대가리가 현재 대가리가 씨발 저래 비급해서 그런가. 그 진혜원 검사 그 여자 아니다 그거. 미친 아줌마 그거. 야 이거는 씨발 실력으로 말이야. 뭐 정직으로 이래가 뭐 진급을 하기나 뭐 돈을 벌 생각이 됐긴데 아버애가 돈 벌란다 이 미친년 이거. 이 진혜원 이거 씨발 니 내 거 한 번 봐봐라. 니도 이 보면 열받을 기다. 어째 저리 잘 안 오 하면서 열받을 기다. 어디 뭐 김정숙이 보고 뭐라 카노? 뭐 최씨라 닮았다 카나 뭐라 하노? <laughs> 니끼 씨발 아부도 진짜 좀 씨발 골라가면서 아부 좀 해라. 뭐고? 이야 진짜로 차라리 그 소피 마루스 닮았대라. 그럼 니는 씨발 막바로 검찰총장 안 되겠나? 야 저런 것들이 여러분 저런 것들이 와, 저런 게 이 나라의 검사질을 하고 있습니다. 얼마나 육하원칙을 위배하면서 참 뭐 추미하고 뭐, 뭐 어째? 아이고 추미하고 같이 뭐 씨발 어디 가가지고 막 씨발 막 배추하고 버무려가지고 어째 해볼라 막 족같은 거. 아이 씨발. 야 진혜원 좀 정직하게 해라. 좀 정직하게 일을 해가지고 이제 정직한 돈을 벌고 정직하게 출세를 해라. 진급을 해라. 이 나라를 이렇게 개판으로 만드는 놈들이 주범이 누굽니까 여러분? 여러분 아시지요? 다른 놈도 아니고 문재인도 아니고, 문재인 그런 건 다 후속타다. 손새끼 개새끼 그거 다 후속타고, 일 등 공신은 이 나라를 개판 만드는 일 등 공신은 문빠들하고 그 옛날에 그 한나라당에 있는 그 김무성이, 하태경이, 장제원이, 유승미 이것들이 주범입니다. 일 잘하고 있는 대통령을 갖다가 끄잡아 내려가지고 어? 강제로 그 교도소에 이어놓고 먹고 저거는 돈잔치하고 오만 이념싸움하고 이게 씨발 나라 꼬라지가 진짜 추한 놈들. 이 다시 말할게, 이 김무성 이 종자들 그 외에 오십팔 명 이것들 완전히 역적들이다 그래. 문빠들 연놈들 너희들만 완전 역적이고 씨발 나라가 있어야 뭐 지랄 댓글이었든지 씨발 그 이념 타령을 하든지 할까 아이가. 일 잘하는 사람 그 가다 놓고 씨발 지금 후회하면 뭐 끼고 다시 돌리놔라. 문재인 이 새끼가 뭐랍니까? 그 대통령 취임사 때 지가 뭐 그 대통령도 아니지만 그것도 개펌 잡고 취임사 때 빈손으로 와가지고 깨끗한 정치를 하고 빈손으로 자기 고향에 돌아가겠다고 이웃과 정을 나누겠다 이렇게 주둥아리 씨부리 놓고 이 씨발 어 사십억 예산 그거는 뭔데? 그거는 백성들은 완전 개판 만들어 놓고 백운께 춥게 만들어 놓고 지는 씨발 지 살단돌이 다 한다. 주둥아리만 빈손을 내려간단다 이 호로 새끼가. 이 새끼 진짜 비겁한 놈이다 이거. 그리고 니 일마 양산에 넘어간다대 내려간다대. 니 양산에 오바라 일마. 내 그 일마 고향이다 그게. 새끼 그 새끼 어디 그 내려와. 니 베르고 있는 천지 빼까리더라. 이 김두관 그 새끼도 거기에서 씨발 그 어, 국회의원을 처먹고 양산 수준 알만하다. 옛날에 양산 안 그랬다. 누구를 찍던 거는 그거는 자유다. 그런데 씨발 똑바로 한 놈 해야 될까 아이가. 이게 먹고 나라 이거 완전 반칙을 해가지고 이제 조금 능력 있고 조금 괜찮은 놈은 삭을 삭삭 다 잘라본다. 그래야 씨발 저거 존경하는 김정은 수령님하고 사이좋게 씨발 한나라 통일해가 만들까 아이가. 그러려고 하는 거 아이가 이 족같은 연놈들아. 해도 해도 너 너무하다 진짜로. 이 민주당 이 문재인 쫄개들 민주당 연놈들 이 새끼들은 꿈이 뭐 뭐고 씨발 그마이 마이 많이 처먹나 온 나라 돈 넣을까 아이가 다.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씨발 문제 콧구멍에 마늘 빼먹기 서민들 그 오백만 원 천만 원 그 보증금 건난 거 그거 해가 투자해놔 그 돈도 다 갈치에 처먹고 뭐고 일 잘하는 사람 씨발 어디다 보내고 유배지 보내보고 대한민국 씨발 검사들은 전 전라도 씨발 전라도 사람 다시 이쁘고 이게 너가 주동아리 트는 거 평등한 기가.
와 씨발 저 청와대도 니김 씨발 그 저 저 전라도 갖다 놔보라 그 씨발 그 있으면 많어. 빨갱이가 운영하는데 어디 갖다 놔 다 똑같이. 그러나 양산에는 내려오지 마라 이 씨발 족같은 인간아. 이게 나라 꼬라집니까 여러분? 해도 해도 어느 정도로 헤쳐먹어야 아이고 저 새끼들이 권력을 쥐으니까 정권을 쥐으니까 이라고 말까 아이가. 이게 나라입니까? 대한민국 혈세를 가지고 구석구석 낭비를 해도 저 눈도 깜짝 안 한다. 그 보십시오. 저 씨발 북한 놈하고 사이좋게 지낼게라 해가지고 백몇십억 들여가지고 한 거, 그 미친년 김여정이가 폭발을 시키도 있지. 히 웃고 있다. 이게 대한민국입니다. 이 지돈이가, 지돈이면 씨발 웃든지 지랄병 하든지 미치든지 해도 괜찮지. 해도 해도 너무하다. 씨발 그 예산만 자꾸 내가 빚만 내가지고 있지. 또 뭐 씨발 그 표 얻으려고 지랄 뭐 주니 주니 한다. 주기는 뭐 주노? 씨발 돈 한 몇 푼 씨발 그 어? 어디 흔적 남겨놓고 뭐 어쩌노? 씨발 어디 다 갖다 주지. 그 새끼들은 북한 놈들은 돈 하나 없는데 어째서 씨발 그 뭐 계속 미사일 말라가 쏴 제끼노. 왜 이거 정부 씨발 세 군데 세 번 바뀌면서 이 간첩 정부들 바뀌면서 그때 준 돈으로 그 새끼들이 어 미사일 만들고 다 만드는 줄 나 그래 생각하고 있다. 문재인 씨발 니가 딱 들어보고 틀리면 틀린다고 내 댓글 좀 열어. 에이 씨발 도둑놈아 바깥 때리찌게 될 놈.